어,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에는 출애굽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성막을 어떻게 만들지, 그리고 그 성막 안에 있는 기구들을 어떻게 만들지에 대하여 구체적인 지침들을 주고 계십니다. 성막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나는 언약의 신혼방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성막에 임재하시고 그 성막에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교제하시며 그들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 성막을 어떻게 만드는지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을 것이고, 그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은혜가 전달되는 통로로 그렇게 사용하고 계시는 것이죠. 음, 이십오 장에서 진설병을 두는 상도, 증거궤도 어떻게 만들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신 이후엔 이십육 장 오늘 아침에는 성막 자체를 어떻게 만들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이 성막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고, 또 구체적으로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예수님의 아름다우심과 그 우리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을 보여주고 드러낸다라고 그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십육 장 일 절에서부터는 성막을 만들 때 그 안에 첫 번째 그 안쪽의 천을 만들 때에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가지 색깔의 가늘게 꼰 실로 만들, 만드는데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룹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케루빔이라고 하는 말이고, 어, 천사를, 어, 뜻하는 것이죠. 그 천사의 모양을 그렇게 네 가지 색깔로, 어, 그렇게 만들어 그렇게 보여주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청색은 하늘과 천상의 색깔일 것이고요. 자색이라고 하는 것은 고귀한 색깔, 그리고 왕의 색깔을 상징하는 것이고, 홍색은 아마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상징하는 그런 색깔일 것이고요. 흰색은 깨끗함과 거룩을 상징하는 그런 색깔일 것입니다. 이러한 색깔과 정교하게 짠 이러한 휘장을 통하여, 성막의 휘장을 통하여 하나님의 아름다우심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귀함과 또한 이 성막을 통해서 임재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이 창조의 세계의 아름다움을 그렇게 표현한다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 성막을 덮는 천은 어, 특별히 칠 절 말씀에 보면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어라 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그 위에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숫양의 가죽으로 그리고 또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 덮개를 만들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염소털, 숫양의 가죽, 해달의 가죽은 기능적으로만 따져보면 어, 광야에서의 방수 역할을 하게 하는 역할도 할 것이고요. 뿐만 아니라 바깥에서 함부로 그 성막 내부를 들여다보지 못하는 그런 역할도 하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살펴보면 이 어, 염소털, 숫양의 가죽, 해달의 가죽은 아마도 그 동물의 희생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희생을 통하여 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역의 어, 그 십자가 사역의 모습을 그렇게 상징한다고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 사랑하신 여러분, 이처럼 성막과 그 안에 있는 장막을 구체적으로 만들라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과 이제 만나시고 임재하시고 교제하시는 어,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어, 우리가 현대의 눈으로만 보자면 이러한 성막과 성막 안의 기구들은 어, 그렇게 아름답게 느끼지 못할 수, 못했을 수도 있고요. 이것이 뭐 그렇게 대단한 건축물인가 라고 하는 생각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노예 생활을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마치고 출애굽하여 그들이 가지고 나온 여러 가지 애굽에서부터 가지고 나왔던 금과 은과 여러 가지 재료들을 통하여 구체적으로 이렇게 성막을 만들고 있는 것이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과 만나는 그 장소를 지어가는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의 자리로 그렇게 이끌어 가신다라고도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하나가 성막 안에 있는 기구나 휘장 하나하나가 무엇을 상징한다라고 구체적으로 해석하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성막 자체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며 하나님과 만나는 곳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는 하나님의 의도가 분명히 드러난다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하나님의 백성들과 당신의 자녀들과 교제하고 싶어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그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의롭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 놀라운 임재와 아름다움 가운데 그렇게 들어가 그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성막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와 계십니다.
성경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 성막이 있고 성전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졌습니다. 성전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날마다 나아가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그 앞에 나아가 그리스도의 놀라운 구속의 은혜를 찬양하며 그 은혜 가운데 감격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성막이신 예수님, 그리고 성전이 우리를 성전 삼으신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 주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아름다우심을 경험하며 그 아름다우심을 찬양하는 오늘 아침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